자, 여러분들 드디어 드디어 기인 선수 일로 오십시오. 진짜 드디어 여러분들 그거 왔습니다. 바로 국대탑 기인 선수. 자, 오셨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기인 선수. 아니, 기인 선수 왜 공식적으로 2분 지각하신 거죠?
아, 네. 아, 이게 차가 너무 많이 막히다 보니까.
아, 예.
아, 그리고 이게 저희가 도착했는데 문을 안 열어주시더.
네. 아, 그래요? 아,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아, 요새 그냥 뭐 쉬면서 지내고 있.
아니, 요즘 보니까 뭐 이제 카트도 배우러 가시고 막 한 번씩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 네.
아니, 기인 선수 근데 저번에 이제 태형이랑 또 한번 아프리카에 나와가지고 또 레전드 한번 찍으신 적 있잖아요.
아, 네네. 작년에 같이 합방했었는데 그때 친추를 하기로 했었는데 제가 친추창이 꽉 차가지고 못했었거든요.
아, 그 친구 저랑 합시다. 기인 선수 되나요?
아, 네. 네.
아, 되나요?
네.
기인 선수 그 스테형 자리는 제가 이제 스테형 친추창은 제가 이제 하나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기인 선수 오늘 이제 게임 플레이도 한번 보여주실 수 있는 거예요?
아, 네. 그럼요.
아니, 장비는요?
아, 장비는 안 들고 오긴 했는데 이제 못하면 이제 제 장비가 아닌 걸로.
그래도 또 혹시나 좀 못하면은 이게 장비가 또 아니기 때문에 또 그런 식으로 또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기인 선수 또 이제 질문지를 한번 또 준비해봤는데 기인 선수가 생각하는 top OP 챔피언이거든요. 지금 현 메타의 점수를 좀 올릴 수 있는 top OP 챔피언 뭐 한 3개 정도만 뽑아줄 수 있을지.
솔직히 요새 너프가 너무 많이 돼서 막 그렇게 OP 챔피언은 많이 크게 없는 것 같은데 이제 티모도 좀 좋은 것 같고 저 개인적으로는 약간 그브? 아니면 그웬?
아, 그브. 기인 선수가 생각했을 때는 그브랑 그웬과 그리고 티모, 이렇게 3개.
네.
자, 그러면은 그 top 원딜 챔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기인 선수가 옛날에 또 top 칼리스타도 많이 쓰셨었고.
그냥 뭐 아니면 도죠. 근데 이게 좀 원거리 챔프 할 때 짜증나는 게 정글러들이 한 번 죽으면 안 오더라고요. 이제 이게 그래도 원거리 챔프 하면 한 번 유리해지면 계속 굴릴 수 있는데 아 이게 아 네.
아, 천점 게임대에서도 그래요? 아, 천점에서도. 그리고 저도 이거 진짜 개인적으로 많이 궁금했는데 이번 시즌 이제 쭉 하시면서 개인적으로 뭔가 상대하기 되게 까다로웠던 top이 있나요?
찾기 극감성님
거의 항상 말하는데 이제 칸
네.
별풍선 100개 감사.
선수라고 대답을 하는데 올 시즌에도 이제 칸 선수라고 생각을 해서 네.
아, 칸 선수가 제일. 자, 그리고 이것도 궁금한 게 뭐 아직 당연히 아니지만 혹시 나중에 은퇴를 나중에 하시게 되면은 개인 방송을 또 하실 생각이 있는지.
제가 19년도, 20년도까지는 좀 생각이 그래도 있었는데 올해 들어서 이제 방송을 키면은 좀 별로 그렇게 막 재미가 없더라고요.
네. 아, 본인이 생각했을 때요?
아, 네. 제가 제 방송을 봐도 그렇게 막 재밌는 것 같지 않고 제가 하는 것도 약간 좀 숙제 느낌 나가지고 나중에 가서 다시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방송 같은 거 나중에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걸로. 그 최근에 이제 투진 선수가 또 아프리카에서 방송 많이 하고 하는 거 아세요?
아, 네. 먹방 BJ 아닌가요?
<laughs> 맞죠.
네.
먹방 BJ로 굉장히 활약하고 있는데 투진 선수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기인 선수를 보고 기인을 키운 건 나다. 이게 굉장히 베일에 쌓여있는데 이게 사실 뭐 맞는 얘기인가요? 실제로 많이 배우고 그랬나요?
아니 뭐 같이 팀 있을 때는 뭐 솔직히 저를 터치를 거의 안 했거든요, 동익이 형이.
근데 뭐 방송하면서 자꾸 저를 키웠다고 하니까 그냥 저는 게임 하면서 저 할 거 알아서 하고 약간 네 명이서 할 거 해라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자꾸 저를 키웠다고 하니까 이제 계속 생각을 해봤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이게 떠오르는 게 없어가지고.
잠깐 그럼 한번 전화 연결 한 번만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거 잠깐만 여러분들. 저기 투신씨, 기인 선수랑 합방 중인데 기인을 키운 건 나다라고 얘기하셨는데 전혀 아니라고 지금 기인 씨가 얘기하시는데 어떻게 된 거죠?
예? 네. 그러니까 이렇게 방송이라고 막 날조를 하면 안 되거든요, 기인 씨 그게.
<laughs>
그냥 실제로 있는 일만 말씀하시라고요, 예?
아니 나 잘 모르겠는데 <laughs> 형이 날 키웠다고?
아니, 당신의 그 사이드 플레이의 단단함을 누가 키웠는지 잘 생각해 보시라고요, 예?
아니 그 형은 그 혼자 뭐 그냥 와드만 봐가지고 간 거지. 사이드 내가 돈 거지.
뭐라고요?
<laughs>
그러면 본인은 확실히 기인을 키운 건 본인이라고 끝까지 생각하시는 거죠?
제가 약간의 그 아시죠? 원래 오렌지 주스에 1%만 담겨 있어도 오렌지 주스인 거.
아, 예, 일단 알겠습니다. 투신씨 고마워요.
예, 확인했습니다.
네. 아, 이렇게 생각을 하시네요, 투신 선생님이.
네, 제정신이 아니네.
<laughs>
프로게이머들은 원래 다 제정신이 아니에요, 원래.
요즘 솔직히 협곡에 이런 얘기들이 많이 돌아다니는데 서폿이 롤을 못한다는 의견들이 많거든요. 기인 선수의 생각이 굉장히 궁금합니다.
이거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어느 라인이든 그냥 못하는 사람이 있고 잘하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라인을 타는 것보단 사람이 약간 잘하는 사람, 못하는 사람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TMI로 하나 말씀드리면 라인별로 대결을 했거든요. 챌린저들 딱 해가지고 서폿이 우승을 했습니다.
아,
4전 전승으로. top은 3등을 했고요.
사람이 문제가.
아이고, 저기 유명인이 잡히셨네 저기. 아, 기수 손 안 풀고 그냥 막 해도 되는 거예요?
아, 네. 평소에도 손 안 풀고 대회 때만 아니면.
PI 이런 것도 안 만지고 그냥 하세요?
아, 근데 만져보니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그래.
아, 제가 원래 유선 마우스 쓰는데 편해가지고.
와. 아니, 보험 까시는 거 아니죠?
<laughs> 아, 이게 트린다미어를 하고 싶은데 이제 케넨 상대로 그렇게 막 솔직히 짜증나거든요, 좀.
예? 역시. 아, 맞죠. 아, 케넨 상대로 혹시.
아, 이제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라이즈나 블라디 할까 생각 중인데 좋아하는 챔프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기인지 별명은 또 어떻게 생각하세요? 또 이제 스테 형이랑 또 합방했으니까 사람들이 붙여주는 것 같은데 조금 못하셨을 때.
아, 근데 이제 제가 감스트님 하는 걸 봤잖아요.
네.
그렇게 막 좋지는 않더라고요.
<laughs> 아, 기분이.
아, 네.
아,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하면서.
네.
제트기인은 어떠세요?
아, 뜨뜨씨, 제트기인이 뭡니까? 뜨뜨의 top 방송도 한 번씩 보신 적 있나요, 혹시?
아, 네. 이제 유튜브 좀 봤어요.
어떤가요, 개인적으로?
아, 저렇게 하는데 이제 신고를 안 먹나? 약간 그 생각이 들긴 했는데. 아, 이게 좀 되게 불편한 감이 있긴 하네요.
네. 아, 그래요?
네.
이제 들어가면서 평이평이 현재? 원래 케넨 상대로 라이즈가 좀 상성이 괜찮나요?
아, 네. 이제 쉴드 있을 때는 아예 하드 카운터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아프네요. 요즘 마우스가 이상해가지고.
네.
아, 이제 텔레포트 하고 오면 되니까.
아, 맞죠. 절대 이거 나이스!
아, 잡은 거 같은데? 잡은 거 같은데? 아!
이건 게이득 아닙니까?
아, 그럼요. 아, 이게 좀 마우스가 이게 좀 제게 아니다 보니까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립니다.
예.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양해, 아, 예. 지금 CS 3배 차이 압살 중입니다. <laughs> 네. 네. 오, 지금 다이브까지 맞아주면서, 깔끔한 다이브!
이거 팀이 너무 잘하는데요? 이게 제가 무선 마우스를 처음 쓸 때 좀, 예, 예. 아, 네, 어색하네요.
줄 달아드릴까요?
네.
달아드릴 수 있는데. 아, 괜찮으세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아, 예. 예.
지금이 좀 시야가 없어서 위험한 타이밍이긴 한데 그냥 라인 밀어줄게요.
예.
케넨이 저를 약간 킬각 잡고 있어가지고.
와!
아, 네. 아, 근데 이거는 원래 좀 제 장비였으면 좀 더 잘할 수 있었는데,
네, 아, 여기서 더, 잘하면 어떤 식으로 되는 거예요?
아, 이제 약간 플래시 아낄 수도 있었는데 좀 약간 손이 꼬여가지고.
이게 딱 top을 이제 많이 하시니까 딱 느낌이 오나요? 아, 이거 갱 타이밍 지금이구나.
네, 케넨이 약간 무빙 여기서 저를 자꾸 노리는 무빙이었어가지고 좀 뻔한 타이밍이긴 했는데 제대로 당해주긴 했네요.
자, 이거는?
역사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는 운명.
야.
내가 필요한 거지.
야.
<laughs> 아, 이게, 아!
아, 예, 네.
아, 이게 리신이 Q를 왜 이렇게 빨리 썼지?
아, 정글이 문제다?
아, 이게 리신이 Q를 아꼈으면은 이게, 아,
아, 리신이. 아, 그래서, 우리 정글이 엄청 잘 봐주네요.
그러게요. 왜 이렇게 잘하지?
기인 선수가 잘 봐주는 거 아닌가요?
방송 타고 싶어서 이러는 거 아닌가 약간 의심이 될 정도로.
아니, 근데 원래 또 기인 선수 랭크 하면은 정글들이 좀 많이 봐주지 않나요?
아, 요새는 별로, 예.
<laughs> 아, 그 그냥 아래 있죠?
이제 죽기 힘들죠? 힘이 워낙 잘 커서.
와, 딜교 깔끔하고.
방은 근데 좀 버벅여서 별로 마음에 안 들긴 하네요.
아, 예. 아, 이런 플레이도.
네, 제 장비였으면, 예.
<laughs> 아, 잠깐 시킬까요 지금 용산에서 퀵 서비스로?
아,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시켜드릴 수 있어요 진짜.
아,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괜찮으세요? 아, 알겠습니다.
네.
오. 와, 와, 챌린저 진짜 깔끔하다. 서로서로.
근데 라이즈 챔피언이 이렇게 잘 커도 너무 약해요, 챔피언이.
네, 네.
아, 이게 딜은 센데 너무 잘 죽어서 캐리가 힘들어요, top으로는.
원래는 어느 라인으로 시작하셨어요, 롤?
Top으로 시작했는데 미드랑 top 좀 고민하다가 top으로 했어요.
한 달 즐기겠습니다.
실패할 순 있어도 그만둘 순 없어.
어?
그냥 라인 클리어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괜히.
바로 죽였고. 아니, 되게 좋아 보이는데 이거 진짜? 라이즈?
아, 원래 리신 라이즈 조합이 좋긴 한데 약간 방송이라서 많이 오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니, 리신이 의식해서 와 진짜 잘 봐주네 리신. 저기 빡빡이 듀오. 자, 기다렸다가 눈치 싸움. 막 일로 올 수도 있다는 생각에 와, 딱 기다렸다가 야!
이 세계를 저렇게 몰라.
와, 세다 키아나. 근데 잡을 각이 좀 애매했던 건가요?
아, 이게 좀 애매해 보이긴 했는데 그때 3코라서 그냥 해봤거든요?
네.
그냥 라이즈 개똥챔이에요 그냥 이거.
아, 라이즈가 똥챔.
에?
어라? 어라, 서포터가 저럴 리가 없는데?
아, 큰일 났다.
와. 근데 라이즈가 딜러키가 좀 뭔가 너무 어렵네요, 챔프가.
아, 이게 원래 챔프가 좀 팔이 짧아가지고.
아, 이 딜각이 좀 애매하네, 이게.
아, 이게 사실 다른 챔피언이었으면 이겼을 수도 있는데.
오히려 좋습니다, 기인 선수. 첫 판을 하고 손이 풀렸잖아요. 원래 이제 제가 배워보려고 했었는데, 그럼 이제 그냥 기인 선수 게임 두 경기 정도 더 볼 수 있나요?
아, 네, 그럼요.
이런 기회가 더 없기 때문에. 와, 8점 깎여요?
아, 네, 이게 MMR이 높아가지고.
야, 계정 미쳤네. 개사기인데요, 계정이?
아, 날먹입니다.
아니, 여기까지.
<laughs>